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어TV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희수랑 같이 타워를 깨볼 건데 이게 과일 타워라고 무슨 과일인데 맞춰봐요. 정답은 마지막. 이게 희수가 캐릭터 바꿨어요.
마지막에.
얘예요. 얘 지금 점프. 야, 너 점프 뛰어봐. 지금 점프 뛰고 있는 얘.
점프, 점프, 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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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부.
무지개. 저는 캐릭터를 아주 조금 바꿨고 캐릭터를 지금 잘 안 바꾸네요. 일단 깨보도록 할게요. 잘은 못 깰 것 같은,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아파. 아니야, 그래도 깰 수 있어.
조금은. 왜냐면 저 고수가 아니에요. 우리 둘 다 솔직히.
종소야, 종소.
중수라고 하기에도 조금 애매해.
응, 맞아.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어렵던데. 어? 한번 성공? 핫! 너 어떻게 했냐?
우와! 나? 열쇠 하면서 하면은 끝, 해. 되죠?
차! 아!
뭐하니?
와. 지름길 같은 거 없나, 여긴?
떨어졌어. 지름길 같은 것도 없어.
진짜 없네. 플레이 해주신 유튜버들. 백형님, 어쩌고저쩌고.
백현님도 했어?
응. 거기 봐봐.
오, 그러네. 백현님, 아름님, 해달님, 꿀밤님,
되게 많아.
지니님? 지니님이래. 너 어딨어?
나 이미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
이건 사과다 미국인데. 아, 근데 떨어졌어. 와. 솔직히 근데 저거 우리 둘 다 못했네.
뭐야, 야, 나 이순신인데? 피 안 달어. 방금 전에 피 안 달았어. 밟았는데 피 안 달았어.
너 그때 뭐. 근데 이제 달걸?
이제?
으아, 귀난다. 그건 딱 봐도 사과죠, 거의.
오케이, 다시 여기로 왔다.
근데 이거 좀 이상한데?
하나? 어?
사과가 저기.
그러네, 다네, 지금은. 으악! 떨어졌어. 안 돼! 계속 도전해보자, 지훈아.
<laughs> 난 도전이라고 하기엔 좀. 하!
아!
하! 하! 이게 왜 안 되는 건데 도대체? 왜 이거 왜 안 올라가죠?
나는 이순신이 아니다.
맞다. 너 이순신 아니야, 진짜.
근데 나 이순신을 닮았어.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여러분, 희수 실제 얼굴은 이순신 전혀 안 닮았답니다.
<laughs>
물론 어차피 공개를 했지만 진짜 안 닮았어요.
너도 안 봤는데. <laughs> 야, 너는 일본 왕국 같아. <laughs>
<laughs> 솔직히 그건 맞아. 캐릭터 저도 이걸로 안 하고 싶은데 지금 얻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이상한 게. 현질을 할 수는 없고.
오! 나이스. 야, 두두두두다. 두두두두두두두.
또 그러다 많이 떨어지던데.
안 떨어졌어.
아, 이거 왜 이게 안 되지?
그거 못해? 아니, 열쇠 누르라니까?
이미 눌렀어.
내가 해줄게, 그러면은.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열쇠 지금 눌렀거든?
잠깐만. 이거? 아, 왜 이래지?
일도 못하면서.
뭐야, 왜 이래, 이거?
내게 원래 그래.
그래?
왜 정상이야?
응?
진짜 바본가. 3층은 나도 올라갔는데!
아, 왜 이러지?
솔직히 희수가 핸드폰을 조금 더 고선데 이게 지금 아이패드거든요?
왜 이래, 이거? 왜 점프가 안 돼?
사과패드라고 하기.
이렇게 돼. 저거. 아, 니가 해, 혼자. 해봐.
이런 나쁜 사람. 일단, 아, 뭐야 이거 왜 안 와?
나 먼저 가도 돼?
그래, 그냥 먼저 가. 먼저 깨는 사람이 그냥 이기는 걸로.
오케이.
근데 저 이걸 못하고 있어요. 문제.
잠깐만. <laughs> 야. 저건 좀 아니니.
처음부터네.
아우, 진짜.
나 올라갔다.
올.
아, 떨어졌어. 근데 바로.
그래.
이런. <laughs> 이런.
처음부터? <laughs>
아니, 처음부터는 아니고 두 번째. 체크포인트.
와.
죽는 거네, 그냥.
와!
처음. 하. 호! 아, 히! 오케이, 세 번째 거 됐고. 네 번째 게 안 돼, 문제. 아! 뭐야, 이거. 왜 안 올라가죠?
못 땄다.
와! 그냥 이거 하지 말고 다른 거 합시다, 우리. 타워 솔직히 진짜 재미없어요.
알았어요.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럼 니 혼자 하세요.
땡! 이따가 다시 꼭 도와드려요. 의지의 히어로란 게임인데 제가 조금 키워놨거든요, 캐릭터를.
저 미모님이 하는 겁니다.
아무튼 저도 알아요. 캐릭터를 그래서 아주 조금 바꿔놨는데 펫을 이렇게 장전을 해서 죽일 수도 있고 헬멧으로 스킬 같은 것도 다 각자 달라요.
응? 오?
근데 저는 무과금 이 떼기 밀어서 죽이거나 무기로 죽이거나 펫의 이런 능력 그리고 무기 상자 먹으면 이렇게 죽일 수가 있는데 저 폭탄을 맞으면 죽어요. 근데 여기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 지금 프레이밖에 없어요. 일단은 죽는 모습은 내가 진짜 죽을 때 보여드릴게요. 죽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떨어지는 거고 두 번째는 몬스터한테 죽는 거예요. 그 네모네모. 아, 그리고 저기 방금 그 풍차에 닿아도 죽습니다. 이렇게 죽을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저 엘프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엄청 엄청 멀리 가야 돼. 제가 공주와 매를 구했는데 이거 황금매. 일단 가보자! 일단은 이 보상, 왕의 보상은 뭐 별거 없고. 뭐야, 잠깐만요. 뭐야. 유니콘은 5번 동안 장전을, 이거 전설인데 5번 동안만 할 수 있어요. 얻은 건 아니고. 황금 두창. 일단은 처음에 투창이 좋아요. 이렇게 위로 향해서 조준할 수 있는데 이러면 죽는 경우가 이렇게 더 많이 발생합니다. 일부러 죽은 거예요? 사실 아니에요. 처음에 무기상자 못 먹었어. 이거 뒤로 갈 수가 없어. 이렇게.
일단 요건 조금 천천히 가서 타이밍 잘 맞추면 되고, 소창은 3레벨 되면 되게 좋아요. 오케이, 소창 2레벨 나쁘지 않고. 아, 부활을 할게요. 여기서 보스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 가면 그냥 바로, 저는 얘를 그냥 바로 이렇게 죽이고 보스 잡기 쉽습니다.
마워터 샘비오는 있어요.
근데 지나쳐도 되고.
아마도 지나게요.
창이 좀 나아졌으면 한 3레벨 때 튀어! 아, 뜬금해지. 별 3개? 그리고 좋아 보이지는. 이렇게 해서 죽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아까 5회 사용을 할 수 있던 유니콘. 근데 왜 이거 5레벨이냐? 아, 이거 5회인데. 잠깐 광고가 나왔어요. 창 2레, 아니, 투창 2레벨. 저 상자 하나만 먹을 수 있던데? 아, 가로로. 타타타타타타! 아싸. 아. 위에 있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한번 떨어져도 이제 죽지만 않으면 살 수 있으니까. 보스 나와라. 응? 부활.
바로 쓰러뜨려주고. 쟤 누구야? 엘리베이터 월드. 아! 이건 아니지. 아, 라라라라라라라. 이것도 열어봐야겠다. 유튜브를 위해 그냥 지금까지. 야, 근데 두 개야? 나도 그래도 투창 그래도 좋은 게 꽤 있어 보이니까 그래도. 이번 영상 여기까지.